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한번 마토꼬조님한테 택배 온 것을 한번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 안정배송 이렇게 귀여운 이렇게 해주고 안전배송. 아, 너무 귀엽네요. 네, 이렇게 일단 주소는 보고 일단 하나 한번 뜯어볼게요. 되게 이쁘게 왔다. 네. 오, 이렇게 왔어요. 오, 되게 진짜 완전 이쁜데 먼저? 이걸 먼저 보도록 할게요. 완전 귀엽게 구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셨고, 네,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살릴 거야. 아, 이게 아예 안 살려지나? 어떡해. 그러면 뜯어줄게요. 그래서 그 다음에 조심히 이렇게 뜯고, 오, 네, 이렇게 왔어요. 먼저 이건 덤은 맨 나중에 볼게요. 아, 이거 먼저 이렇게 왔는데 너무 떡미가 너무 귀엽죠? 네, 떡미 이렇게 두 개가 왔는데 진짜 완전 귀여워요. 이렇게 왔는데 어우, 진짜 완전 귀여워요. 이렇게 이거 한 권하고 100장에 한 권하고 이거 이렇게 100장에 한 권 이렇게 있습니다. 아, 진짜 안 바뀌어서 잘 왔고요. 그리고 이거 두 세트 이렇게 시켰어요. 너무 예뻐요. 네, 진짜 감사하고 이제 없죠? 이제 먼저 덤부터 볼게요. 이제. 네, 이렇게 있는데 저도 한 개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이제 두 개째 됐네요. 이렇게 귀여워요, 완전. 마토꼬졸. 아, 그리고 우리 가시원 진짜 귀여운 거 막 보내주셨어요. 아, 그리고 전에 제가 시켰던 그 인스 이렇게 한 개 더 보내주셨네요. 진짜 감사드려요. 네, 이제는 이거 볼게요. 네, 이거 신문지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신문지는 뭔지 모르겠어요. 왜 있는 거지? 안전하라고 있는 건가? 네, 신문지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신문지 왔고요. 그리고 이런 귀여운 랩핑지가 왔어요. 살짝 바뀌어서 온 건가? 이거 아닌데? 내가 시킨 거?
네, 한번 살짝만 보안 공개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왔는데, 아, 이거 덤이네요. 이거 덤, 이것도 덤, 이것도 덤, 여기까지 덤이고, 이제는 제가 진짜 시킨 걸로 이렇게 막 이렇게 잘 왔어요. 50장 잘 왔고요. 이렇게 잘 왔어요. 이 펜치 빼놔. 펜치 이렇게 잘 왔고, 진짜 진짜 잘 왔어요. 그럼 이상으로 마토꽃율님 구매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